응? 괜한 짓을 하는 건 아니겠지. 하. 리드,
앉아.
처음 만났을 때도 여기였는데.
경기는 달라졌네.
그건 그렇네.
고맙다는 말을 못한 것 같아서 연락했어. 우린 할 일을 한 거야. 소미는 살 거고. 고생했어.
소미는 괜찮아졌어? 좀 어때?
신경계가 변하고 엔트로피가 붕괴했대. 매트릭스는 안 통했어. 대신 너한테 쓰려고 잘 보관 중이야. 소미는 어떤 방식으로든 꼭 살려낼 거야. 살아나면 현역으로 복귀할 수 있겠지.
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내야 할 거야. 소미한테 다 괜찮을 거라고 약속했잖아.
난 최고의 진료를 약속했어. 자기 실수를 바로잡고 개선할 기회를 줬다고. 그 이상은 못해.
아, 네 말이 맞아. 우린 할 일을 했어. 소미한테 기회도 줬고 안전하게 지켜주려면 방법이 없었어.
그건 동감이야.
하지만 너라면 뭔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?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.
송버드는 중태에 빠진 에프아이에이 요원이고 에프아이에이 클리닉엔 최고의 전문가가 있어. 잘 돌봐줄 거야. 우린 최선을 다했어. 내 손을 떠났다고.
무슨 말이야?
대통령께서 날 워싱턴으로 불렀어. 다음엔 랭글리나 글링코로 갈 테고.
사무직이야?
뭐 당분간은 신입 중에서 가능성 있는 요원을 선발해야 돼.
아, 네가 잘도 책상에 붙어있겠다.
네가 걱정할 건 아니야. 괜찮을 거야.
신분이고 뭐고 다 버려. 전부 다 정리하고 그냥 차를 몰고 떠나면 돼. 멀리 확 가버리는 거야. 며칠 달리면 머리도 맑아지겠지. 몇 달이 지나면 완전히 새로운 삶이 펼쳐질 거고.
난 워싱턴으로 돌아갈 거야. 정리할 일이 좀 있거든. 어쨌든 충고해줘서 고마워.
드디어 지구에서 네 자리를 찾은 걸 수도 있겠네.
너도 너무 늦기 전에 자리 잡아야지. 아무데나 가지 말고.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지?
그래, 알았어. 잘 지내.
의사들이 준비되면 연락해줄게. 그럼 잘 지내. 다시 연락할게.